네, 안녕하세요. 라이프단열 안실장입니다. 오늘은 여수에 있는 아파트 외단열 지붕 현장에 왔습니다. 벽체 쪽은 압출법 보온판으로 내단열이 진행이 되는데, 지붕 쪽은 경사 지붕이다 보니까 그 면이 고르지가 않아서 외단열로 스프레이 공법 선택하셔서 저희 시공팀 들어와서 작업 준비 중에 있고요. 건물이 십 층 높이다 보니까 사전에 준비할 것들이 많았습니다. 장비선 길이를 백 미터 이상 연장하는 과정들을 며칠간 준비를 했고요. 오늘부터 작업 들어와서 지붕 외단열 작업하고 있는 현장 모습입니다. 뷰가 엄청 좋아요. 바로 앞에는 여수 엑스포역이 있고, 어, 뷰가 상당히 좋은 아파트인데 좀 멋지게 사진을 찍어도 상당히 잘 나오네요. 날씨도 좋고 바람도 안 불고 해서 아침부터 좀 약 팔백 캡에 해당하는 건물 두 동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, 작업 이 일차 현장인데요. 지금 어제는 이쪽 지붕 상단 작업이 끝났고 오늘은 지붕 이 차 하단 해당되는 구간 작업하고 있습니다. 창호 부분이 일부 껴져 있어서 창호 근처까지 단열 다 연결하였고, 어, 측면에서 바라보면 단열이 처마 끝선까지 연결된 모습입니다. 어, 콘크리트는 열전도율이 빠르기 때문에, 어, 단열재가 부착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열전도율로 인해서 내부로 냉기가 유입이 돼서 온도 차이로 인해서 지붕 하부면에 결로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나 이렇게 기밀하게 단열이 다 연결이 되면 그런 문제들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측면에 헤드 쪽도 단열을 다 연결해서 외단열과 내단열이 연결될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안쪽에서 보면 아이소핑크 단열재가 벽체에 치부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끊기는 부분이 있어서 이쪽 헤드 쪽까지 단열을 연결된 모습이에요. 예, 이쪽 구간이 딱 단열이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일체화시켜서 단열 작업을 진행했고, 지금 여수 앞바다가 훤히 보이는 멋진 아파트 현장인데 바람도 불지도 않고 선선해서 작업이 순조롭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또 경사지붕 하부 쪽까지 단열이 전체적으로 연결이 된 모습입니다. 네, 이쪽 보면 지붕 작업된 모습들이고요. 백육십 티로 단열 작업 진행되었습니다.